어머, 오늘 스타일이 너무 좋으신데.
야, 이거 그 김창수 부티크에서 산 거야.
<laughs>
안양역 4번 출구에 있는 거 알지? 알지, 알지.
근데 여기에 딱 하나만 더 있으면 딱 어울리는 게 있는데.
어떤 아이템이지?
이거요. 오래 서 계시기 힘드시죠?
야, 자리 앉아주세요. 자, 앉아주세요. 네, 앉아주세요.
야, 허니보이즈. 야, 너 허니보이즈 너 입술이 왜 이래? 너 오디 많이 처먹었어?
<laughs> 잠깐만.
저 언니 냉방병 걸린 거 아니에요?
무리한 애들이 예, 자중해 주시고요.
냉방병 아니에요?
자, 그러면은 첫 번째 배틀은 네, 팀 대결입니다.
닥쳐.
네, 경쟁을 통해서 한 팀은 탈락하게 돼 있어요.
와우.
자, 처음으로 경연을 펼칠 팀은 담배 한가비 팀. 자, 나와주세요.
저기요. 죄송한데요. 벗는다고 섹시한 게 아니에요. 볼 테면 보고 말 테면 말아요.
자, 레디 파이트!
와!
와!
너무 잘한다.
바지가 안 벗겨져!
와!
바지가 안 벗겨지면 엔딩을 할 수가 없잖아!
야!
바로 이 맛 아닙니까? 위기를 기회로 바꿨어. 대박!
아, 대단했어. 이제 경연을 펼칠 팀은 노잼이에요. 자, 레디
와, 와, 와. 와, 와. 와우!
와우!
됐어요. 자, ready fight!
Wow.
Yes, I be your woman. Yes, I be your baby. Yes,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're ready. Yes, I be your girl, forever your lady.
와!
You ain't never gotta worry. I'm down for you, baby.
와! 와!
와, 에이, 에이.
감사합니다. 헤이!
와!
허니보이즈!
여활 펄제! 예!
아!
아주 싹 날라갔지?
자, 마지막 무대 세 번째 찹쌀 모나카입니다.
얘들아, 언니가 보여줄게.
네.
와우!
자, 레디 파이트!
야! 설마 이 노래!
와!
야!
서태지 Come Back Home! 야, 이 노래를 어떻게?
관절이 살아있어! 아하!
와!
관절이 살아있어. 이런 사발면. 아주 인기를 얻어도 아직도 난리야. 이걸 뜯고 하냐. 잠깐만, 립제이 이미테이션 보여줘. 너 이거 못하면 집에 못 들어오는 줄 알아?
보여줘!
와!
립제이 잘한다.
대박!
와,
발이 몇 개야?
대박!
눈이 안 보여.
잘한다, 잘한다.
와!
아유, 아유, 고생했어요. 아유, 고생했어. 아유, 고생했어.
아니, 돈을 자, 알바를 예, 아이고, 챙겨주는 모습 좋았어요.
와, 고생했어.
야,
네, 플러스 요인이 될 거예요. 네.
허니보이제 보여줘.
저 허니보이제이.
미스키.
언니 화이팅!
미스키.
야, 완전 최신곡이잖아, 최신곡!
잘한다.
최신곡. 야.
이 노래는 옛날 사람!
엄청 친한 거.
맞아.
아, 잠깐만. 아, 꼭지장 댄스. 꼭지장 댄스. 와! 와! 허니보이제이 우승!